이 영상은 승리의 여신 니케의 스토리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설정상 최강 니케는 누구일까? 요거 잠깐 <laughs> 칼드컵 좀 이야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잠깐 하는 겁니다. 네, 일단 릴리바이스는 제외를 할게요. 사실상 최강은 릴리스라고 보거든. 모든 니케 원본이기 때문에 맨손으로 그냥 니케를 찢어버리기 때문에 싹 하니까 랩처 갈려버리고 맨손으로 랩처 뜯어버리고 홍련 그냥 머리한테 땅 치니까 머리 박혀버린 얘 끼면은 싸움이 안돼. 릴리스를 제외. 이거는 중요합니다. 근데 왜 이런 생각 들었냐면은 오버스펙 니케를 이야기하다가 이런 의문이 든 거야. 오버스펙을 눌러보면 설정이 로스트 테크놀로지 혹은 규격 외의 스펙으로 제작된 니케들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이건데, 그러니까 최소한 오버스펙이라는 딱지를 달고 나오려면은 라피급은 돼야 한다는 건데, 그렇다면 라피가 어느 정도 급인지 그게 궁금해진 거야 갑자기. 라피의 강함은 어느 정도길래 이 정도일까? 약간 이런 거였거든. 일단 말 나온 김에 라피부터 봅시다. 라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적이 베이모스 1대1로 <laughs> 이게 있거든? 사실은 여기서 게임 끝났다고 봐. 사실 여기서 제낄래가 좀 많은데 방주 니케들은 다 제낌. 근데 이게 당연하다 싶은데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공식 인터뷰에서 라피 레드후드 설정상의 파워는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냐는데, 여기서 아마 필그니까 생각하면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하고 방주 내에서 손에 꼽히지 않을까. 손에 꼽힌다는 말이 참 중의적인 의미가 담겨 있거든요. 가장 강하다라고 해도 손에 꼽힌 건 맞아. 혹은 다르게 말하면은 라피만큼 강한 니케가 있다는 말도 볼 수 있거든 이게. 근데 지금 우리가 본 것만 봤을 때는 방주에서 라피만큼의 강력한 니케가 있냐? 방주 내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보여준 애 중에서? 없잖아. 그래서 지금 좀 뭔가 싶었어. 당장 뭐 길로틴 이야기 가끔 나왔는데 길로틴이 마안을 사용하죠. 마안이라잖아. 그 눈 능력 사용하는데 이건 또 어디까지나 같은 니케한테만 통하는 능력이기도 하고 급이 높은 헬레틱 같은 애들한테도 통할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거든 이게. 길로틴, 메이든 이 둘 다. 사실 메이든이 세이렌의 하이호한 느낌이잖아 보면은. 메이든 같은 경우는 니케한테만 통하는 느낌인데 얘는 인간한테 전부 통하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래서 보면은 얘들은 좀 급이 안 맞아 확실히 보면은. 방주 내에서 좀 센 놈? 은화? 근데 여기는 개개인이 세다기보다는 이렇게 스쿼드가 좀 센 거야. 실제로 베이모스 잡을 때 나왔잖아. 라피는 혼자서, <laughs> 근데 은화는 팀 전체랑 합쳐서. 여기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은화도 빼야 돼 결국. 개인으로 봤을 때는 손에 꼽힌다라고 할 수 없어. 그리고 라플라스. 사실 라플라스도 설정상은 존나 세긴 하거든. 얘 빔 한 방이 그 애니메이션 보면은 빔 한 번 쫙 하면은 랩처 싹 다 날라간 거 보면은 세긴 세. 화력은 존나 세긴 세 보여. 빔 한 방이. 한 방에 그냥 여기 싹 사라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라플라스는 어느 정도 급은 돼 보이긴 함. 존나 세긴 세. 꽤나 라플라스 얘도 좀 복병임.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한 손에 꼽힌다? 라고 하면은 진짜 억지로 끼워넣으면 라플라스 정도밖에 안 보이긴 해요. 근데 솔직히 라플라스 좀 후하게 쳐준 거라, 연출발로 후하게 쳐준 거라서. 아무튼 방주에서 지금 라피가 제일 세 보이거든. 라피만큼 강한 얘를 따지면은 남은 건 결국 필그림밖에 없거든요. 추가적으로 길티 이야기 잠깐 나오는데, 길티가 설정상 완력은 릴리바이스급이라 했나? 릴리바이스 이상이라 했나? 완력은 릴리바이스급이라 했습니다. 저번에 인터뷰에서 설정 한번 풀었는데 악력이다. 맞아, 완력이 아니라 악력이라 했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결국 악력만 세가지고는 전투도 안 되기 때문에 빼긴 해야죠. 설정상은 랩처 잡고 쥐어 뜯어버릴 수 있지. 또나 뭐 능력적인 부분에서는 높게 치긴 어렵겠지 아무래도. 아무튼 그러면은 방주를 벗어나서 필그림을 봐야 돼. 필그림. 근데 필그림 쪽에서 헬레틱이 있잖아. 헬레틱, 니힐리스타, 인디빌리아, 리버렐리오, 베이모스, 레비아탄. 공개된 얘들만 따지면. 근데 여기서 스토리 좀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좀 많이 세 보이거든? 니힐리스타도 약간 한 수 접고 들어가는 느낌이거든 이게. 근데 얘는 정확히 안 나와서 얼마 센지 모르겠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이 약해서 생각보다 그게 중요해. 설정은 존나 센데 너무 여기저기 처맞고 살아가지고 얘가 강하다는 느낌이 안 들긴 해요. 각성하기 전 포비스텔보다 세다고 하는데 약간 거대화빨인 것 같아. 이거 빼면은 얘들보다 약해 내가 봤을 때. <laughs> 너무 동네북이라서 니힐리스타는 좀 빼야 될 것 같아. 센지 모르겠어. 저 지상에서 저 카운터스 애들하고 다이다이 떠가지고 지진 않았지만 시간 끌린 것 자체가 좀 임팩트가 많이 약해. 인디빌리아는 사실 얘는 상대를 잘못 만난 것 같아. 인디빌리아는 좀 대전운이 안 좋았어. 하필 크라운을 만나버려가지고 크라운 만나기 전에는 적어도 근접전은 홍련급, 물론 홍련하고 꼬리랑 칼싸움 해가지고 지긴 졌어. 근데 기본적으로 홍련이라서 그랬지 일반적인 애들하고 싸웠을 때는 절대 안 질만한 스펙이거든 얘가. 근데 너무 억까당했음. 그냥 하드 카운터를 만났다 이 정도고. 베이모스, 레비아탄. 일단 레비아탄은 전투 능력 자체는 크진 않다? 아니면은 밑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다크매터 활용하긴 하는데 단순히 세다고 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 레비아탄은. 베이모스가 완력은 지리지. 베이모스가 꽤나 세죠. 오히려 니힐리스타보다 베이모스가 더 세 보이긴 함. 완력은 여긴 얘들보다 더 셀 것 같아. 니일이든 인디빌리아든. 맷집도 좀 지리고. 그리고 플러스 각성까지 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각성을 해도 라피 레드후드 밑이라는 거임. 물론 거대화라는 거를 집어넣으면 잘 모르겠는데 인간형 모습에서는 라피 레드후드 절대 못 이기는 거 확인해버렸잖아 지금. 이렇게 따지면은 라피 레드후드 헬레틱 인간형일 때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 같은데, 거대화까지 끼면 잘 모르겠어. 거대화가 너무 치트키라. 근데 대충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나는 지금 딱 이거라 보거든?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 일단 신데렐라가 그냥 화력으로 레비아탄 베히모스 그냥 한방 그냥 존나 세. 화력만 봤을 때는 신데렐라가 지금 최강이라고 볼 정도거든? 실제로 그 릴리바이스가 이야기할 때 단순 단기 화력만 놓고 보면은 자신과 동급? 이렇게 말했었거든? 그래서 이게 신데렐라가 지금 화력은 거의 뭐 최강이랄 거란 말이야. 최강자야 거의. 실제로 레비아탄하고 베히모스 그냥 끔살 당할 뻔했잖아 진짜. 그 다음에 크라운. 사실 크라운은 좀 특수한 경우라서 잘 좀 애매한 게 네이키드 킹 이게 너무 사기. 아니 이게 너무 사기라서 얘는.
나긴 신 각성한 마리아 얼마나 셀지 궁금하다.
아니 이게 연출 봐봐. 이게 열기로 그냥 랩처 다 사라짐. 손짓 그냥 발질 한 방에 사라지는 거임. 녹아내려 그냥. 그냥 걷기만 해도 인디빌리아 그냥 무력하라 이게. 아 이거 보면은 이게 좀 많이 애매한 게 그거야. 쿨타임이 너무 김. 쿨만 돼 있으면은 존나 센데 너무 길어가지고 보여준 연출만 보면은 신데렐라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보거든. 계속 이 정도 급이야. 인디빌리아 수혈용으로 꽂고 다니자. 해결. 근데 신데렐라 결국 가데스한테 발렸음. 뭐 다굴빵이었다고 치자 그냥. 요거는 뭐 그런가 보다 합시다. 그래서 말 나온 게 가데스, 스노우화이트 있고 홍련 있고 도로시 있고 라푼젤, 레드후드 이렇게 있는데 일단 라푼젤 제외. 얘는 전투에 특화되진 않았으니까. 스노우화이트도 어떠한 묘사에도 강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 심지어 그냥 발렸음. 모더한테 발렸음. 만발의 상태가 아니긴 했어. 근데 발렸다는 게 중요해. 홍련의 강함이 좀 궁금함. 일단 인디빌리아랑 근접싸움 승. 근접 한에서는 홍련이 좀 사실 가장 강하지 않을까 싶긴 해. 근데 좀 근접이라서 뭔가 세다고 해도 좀 한계가 뚜렷해가지고 강함에 놓고 보기가 좀 애매하다? <laughs> 다들 총 쏘고 빔 쏘고 열알인데 얘는 근접해서 칼질해야 되니까. 그리고 레드후드도 세긴 센데 압도적인 강함이라던가 레드후드는 막 딱히 보여준 건 없었어. 세기야 세겠지? 이런 느낌? 도로시가 이제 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 인터뷰 때문에 그러죠. 가테스 중에 릴리스 제외하고 누가 가장 세냐 라는 질문했거든. 뭐 다 비슷비슷하다. 그런데 도로시가 체면 안 차리고 몸까지 쓰면은 가장 강하지 않을까 라는 말을 했음. 문제는 체면을 안 차리고가 절대 안 된다는 거임. 피나 죽었을 때도 체면 지키던 게 도로시인데, 그래서 굳이 따지면은 이 정도? 난 이렇게 봄.
여기서 일단 제외할 거는 2세대 페어리 타입은 제외하겠습니다. 세일의 얘들은 보여준 게 없으니까. 아, 그레이브 빼먹었네. 그레이브. 그레이브는 연산 능력이 사기인 거지 전투력? 잘 모르겠어. 큐브 발동해가지고 쿨 타임도 꽤 있고 바로바로 쓸 수 있는 능력은 아니야. 분명 세긴 세겠지만 여기 라인 애들하고 어깨 나란히 할 정도 아니다. 그럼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있어요. 모더니아. 일단 헬레틱은 못 이김. <laughs> 현재 저기여서 헬레틱 애들은 못 덤벼. 근데 싸우는 걸 안 보여줘서 전투력은 진짜 모르겠어요. 바뀌기 전에 전투력만 따지면은 일반적인 헬레틱 수준이어가지고 니힐리스타 동급에 둬버리면 될 것 같은데 바뀐 상태에서는 얘가 거의 싸우질 않아가지고 이 무력이 지금 아예 안 나왔어. 근데 결국 따지면은 이거저거 따졌을 때 물론 굉장히 주관적으로 내가 봤을 때 이 정도인 것 같아. 오버히트 라피가 보여주는 게 좀 너무 컸어가지고 헬레틱을 넣으면은 헬레틱이 진짜 좀 변수가 많아. 인간형이면은 의외로 빠빔. 근데 거대화하면 단체로 덤벼야 돼. 거대화가 너무 변수가 커 이게. 신데렐라 거대화가 가능하다 했으니까 하면 얘가 제일 무섭긴 해요. 신데렐라도 거대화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아름답지 않기 때문에 안 했다고 해요. 아무튼 이 정도로 결론 짓겠습니다. 혹시 다른 말 있으면 말해주세요. 왜 이 위치인지. 재미삼아긴 한데 혹시라도 뭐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거 있으면은. 자꾸 한 명이 유튜브 쪽에서 앨리스가 페어리 타입 3세대일 수도 있잖아요 이러는데, 근데 내가 하나로 끝내줄까? 바니로 열관리, 이거 열관리가 진짜 안 돼가지고 슈트 안 입으면 좆된다 이게 아니야. 그냥 바깥에서 생활하면은 열이 많이 나다 보니까 랩처들한테 발각되다 보니까 슈츠로 갈아입은 거고, 그 방주에서는 바니로 입었었던 이유가 방주는 안전하니까 그냥 입었던 거야. 이거 열이 막 개쩔어가지고 이게 막 출력 관련된 그런 설정이 아니야. <laughs> 그럼 남은 거? 이거 하나야. 여기서 자꾸 엮으려 하면은 나도 뭘 할 말 없다. 가능해 보인다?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좀 너무 역지로 엮는 것 같아.